먹을 것 같아.
예.
<laughs>
맞아.
와, 말하는 거 봐. 야, 이거 저 프로 방송인.
아이돌 빵.
오케이, 인정.
오늘 저희가 아이돌 합방이라는 콘텐츠를 할 건데요. 아니, 왜 나만 true damage가 아니야?
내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나 true damage인 걸로, 나 true damage.
<laughs>
나만 true damage가 아니야?
아, 님들아, 제가
트롤 데미지요?
<laughs> 뭐야,
트롤이라니.
정해준 대로 가세요. 정해준 대로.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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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룰은 뭐하지?
아, KD, 오늘 아이돌 합방이라서 KDA예요.
아, 야구르개님, 그러면은 아침 때는 오실 수 있으세요?
저만 KDA예요.
아침 때 오실 수 있...
아, 저 세나,
아, 쎄, 불편, 아.
아, 오!
아이고,
아이돌,
아,
샀다, 씨발.
아이돌.
아이고, 샀다, 개새.
오빠,
오케이, 오케이.
네?
True damage 세나도
나 이거 방금 썼거든요?
아, 방금 사셨어요?
와.
예.
그럴 수 있죠.
이벌.
오,
<laughs>
야구르개님,
지르셨군.
아, 욕 너무 찰지신다.
하시네.
아예, 뭐, 언젠가.
어?
혹시 우리 그룹명이 뭐예요?
아이고, 돈 에바야.
그룹명이요?
한 명이요?
네.
K, 뭐였지?
캐, 투, 캐, 캐, 아, 뭐.
K 데미지 어때요?
케이틀린.
K 데미지, K 데미지.
K-Damage.
K
아니,
케이틀린,
데미지. 왜냐면 KDA 할 때 DA랑 데미지 DA 똑같잖아요.
아.
그렇네.
오, 우와.
K 데미지.
K-Damage 괜찮다.
K 데미지. 야, 딱, 야, 게임 시작하면, 안녕하세요. K 데미지.
아, 맞아.
<laughs> 입니다.
<laughs> 연날리는데요?
딸리는데? 아, 무서워?
오케이, 그러면 제가 주말마다 하겠습니다, 계속.
아요?
방금 샀는데, 이거 내 돈 너무 아까운데.
야구르견다님, top 차이라뇨. 아직 아니죠.
아, 미친놈들인가, 이거?
아직도. 전 비주얼 담당이지 검사가 아닙니다.
아, 진짜, 뭐야, 이거. 아니, 블츠가 갑자기 거기서 왜 나와?
아까 레드.
저요? 저 여기
아칼림 뛰어.
미아요, 미아. 아니네, 돌아왔어요.
지금 패드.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네네, 돌아왔네요. 아까워요. 영원히 안 돌아왔으면 했는데.
어이야. 아, 나이스 달풍이. <laughs>
요, 이게 바로 갱? 이건
여!
땡.
내가, 갱.
땡. 1사찌에 찌찌, 아, 뭐.
아씨, 나 개멍청.
<clears throat> 1점만.
어, 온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그녀가 온다. 쉬가 온다.
네, 한 대만. 중첩 빼게 해야 돼.
아, 자.
쉬어?
쉬요, 쉬, 쉬.
쉬어? 뚜루루루.
아니, <laughs> 개소리세요.
소변.
<laughs> 일로 사라짐, 일로 사라짐. 조심해요.
고양이는 깝치지 말지어다.
아, 빨리 좀 말씀씨.
뭐야, 고양이 bottom이네. 톡. <laughs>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봤자 늦었음. 나 죽었기 때문에.
아, 아이고.
아야, 이거 빼서.
팀,
괜찮아, 얘들아, 내가 top 1차 밀었어. 퍼스트 블러드, 아니, 퍼스트 블러드래.
아니, 님은 빼야지. 네.
아니지. 뭐냐, 이거.
아, 잘못 눌렀는데?
그렇게 몰라.
아, 나 풀 잘못 뺐는데? 죄송.
이번 판 랭가가 좀 센 관계로 좀, 이번 판 그거 갈게요.
아, 뭐야,
이번 판은 무조건 그거 가겠습니다.
죽지 마.
이경우.
안 죽음.
센을 가면은 안 죽어요.
아니, 뭐야? 아, 뭐야?
잘했어요.
저는요?
<laughs>
아싸!
알겠어요. 시참을 못해요. 왜냐면요.
당해지다.
알았, 이것도 왜 안 맞아? 네, 지어다.
저게 뭐야. 아, D만 썼어도. 아, D만 썼어도.
거기서 왜 달달
어!
아이씨, 헤드무비 아니었는데.
안녕하세요?
왜 못 쓰는 거니, 나는? 아, 고양이는 고양이일 뿐일지어다. 리아야.
고양이는 많이 셀지어다.
따라가.
아!
걔, 궁,
아, 뭐. 아.
없어! 궁이 없다고! 어쩌란 말이야!
나?
궁이 없다고.
아리는, 보고.
아, 아리가 오늘 본 실력을 못 보여주네.
아, 02레벨. 가자, 가. 아무나 에어본 뛰어봐.
우리 에어건 없지 않아?
잡았죠?
돈 있나, 우리.
한 명 잡았지여다.
아, 난 어시도 못 먹어, 심지어.
에코를 잡을 지어. 아싸, 내가 저거 먹었다.
와우.
아, 2번.
저기요!
간다, 간다, 간다.
여기 있다.
중심은 나일지어다 신의 영상. 지금 구독하시면은 K/Damage 사인, 친필 사인 무료로 드립니다.
고양이! 멋있는 줄여다!
순사길. 녹을 지어다.
아니,
야스오는 끌릴지어다. 에코는 트리플 킬을 안 할지어다.
오!
필따를 할지어다.
트리플 킬 세나.
세나님, 궁 빨리 썼으면 살았어.
자, 서포 차이 미치죠, 이거.
불만이 많아, 씨.
<laughs>
빨리 쓴 거야, 불만이 많아.
아이,
지지.
오.
서포시 템 다, 서포시 킬 다 먹고, 진짜. 아.
이런 쌍놈들이.
<laughs>
PSD.
그래서, 끝.
오, K 데미지 멋지다, 이거.
랭폴랭크 숨 모시쥬. 아하, 야구르겠님, 그러시면 안 돼요.
소리쳐봐, 내 이름. 잊지 못하게. 라울라울라울라.
<laughs> 다 가라사대 부르는데 혼자 K/da 부르고 있는 당신은 도대체 유화각을 어디까지 보는 것인지.
아니, 한 곡씩 뽑죠.
한국 불어보시죠?
나 지금, 내가 자작 중인 랩 하나 있는데, 작업하는 거.
에반데?
그럼 메인 래퍼 야소씨, 아, 아니지.
그걸로 이번에 K-Damage 한번만 해가지고 리아가 편집, <clears throat>
에? 좀 비주얼 담당인데, 저는?
제가 편집이요. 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laughs>
너무 좋은데?
메인 래퍼는 에코 아닙니까?
아, 에코님 먼저 하시죠.
오케이, 꿀이 먼저 하는 걸로.
역시, 시범을
오케이, 에코 먼저 하는 걸로.
오케이.
보여주셔야지 않겠습니까?
상처를 치르는 사람 어디 없나?
<laughs>
하이캐트 불러주세요.
로딩해지고 살아가는 바보.
홀리씨.
아니야, 레전드 가자, 레전드. 레전드 한번 찍자.
눈길 갖고 깡꺼도 속에 나 자신의 가도.
아예 가지 말자, 그냥.
자.
가지 말자. 무서워. 나 쫄려.
내가 준비했어.
나 너무 쫄려. 무서워. 가야지 않을 거야.
네, 1절만 할게요, 1절만. 빠바바바바바바.
아, 그냥
형.
1절.
개빡치니까 얘 한 대 때리고 가야지.
보고 봐.
이래서.
막, 나나나나나나, 는는는는는는, 이거. 뭐야, 던져주는데?
응, 너 죽어! <laughs>
아니, 이거 관통이야, 심지어. 무조건 맞고.
아.
아, 이거를, 내 눈.
맞아.
데카리. 야, 들어가, 궁 쏘, 들어가. 궁, 궁, 궁.
지금?
궁 쏘, 들어가 봐. 어, 들어가, 들어가.
미니언 맞출 것 같아.
나 믿고, 나 믿고, 나 믿고, 나 믿고, 나 못 믿어? 왜요? 그렇지.
갱플 뭐야?
갱플 잡자. 리아 궁 있어? 궁 쏘, 그냥.
어, 잠깐만, 여기 소라카 있는데?
어, 소라카 먼저, 소라카 먼저, 소라카 먼저. 또 잡아, 깨웠구나. 카타 이겨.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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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같이 날라와.
나이스. 리아, 가. 축가, 축가, 축가. 너무 이거. 나이스.
오!
이름 끔씨. 바로 못 푸니까.
같이 춤추실래요?
아니, 아니.
어?
아니, 이게 왜 진짜 <laughs> 개짜증나, 얘들. 아, 판정 개싫어, 진짜, 이거. 아니, 판정 개싫음. 아, 씨, 판정 에바야, 이거. 야, 판정이 왜 이렇게 떠, 소라카? 소라카 판정. 어, 야, 야, 다 잡았다, 이거. 죽겠는데? 야, 소야, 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리아.
오! 아!
아이고.
어이?
아이고, 리아 죽었다, 저거. 어, 나이스. 어, 나이스, 힐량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어, 하이키님 이거 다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아니구나, 아니다.
어, 야, 살았다. 어, 씨.
나이스, 에코 다 떴어, 참나.
암살각?
나이스. 야, 가, 가, 리아 궁 쏘, 한 명. 궁 쏘, 축가, 축가, 축가.
일이 안 박히는데?
아이, 스킬을 못 맞춰서 안 박히는 거야, 이거. 됐어, 지금 폭딜, 지금 bind 넣었어. Bind, bind.
어디?
궁. 아.
아,
어, 죽었다.
심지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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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
Help me.
아니, 쟤 안 죽어!
와, 에바.
아, 나, 씨.
아!
못 잡을 것 같아.
레전드네, 이 상황이 AP가 4개. 어, 왜 이렇게 세지?
아, 대가리야, 너, 진짜, 대가리 다 먹자. 이렇게 되면 대가리 빼고 다 주잖아. 그럼 또 하나 더 벌리는 거지.
맛있어.
하나 팔, 이거 진짜 하나 팔게, 이거. 아, 에마야. 가는 중, 어디로 갈게.
오케이.
뭐야, 이게 뭐야?
어?
야, 내가 왔다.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세?
내게 포기다.
포기했다.
아, 중이야?
아, 약속의 18렙.
아, 안 돼! 뭐야.
님들 다음 판에 lol 할 거임. 다음 판에,
어, 안 돼! 어.
나이스. <laughs> 리아야.
<laughs>
야, 아까 스플래시 맞고.
뭐야. 세나님이 다 해, 세나님이 다 해. 오.